저번 영상에서 골반 불균형 십 초 만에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오늘은 삼 분 만에 골반 불균형 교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골반 불균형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프로필을 타고 아래 영상을 보고 오세요. 무릎을 구부려주세요. 다리를 원을 그리듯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돌려주세요. 바깥으로 돌려줬다가 다시 시작 자세로 돌리면서 돌아오세요. 여덟 번 반복해주세요. 반대측 다리도 똑같이 진행해주세요. 최대한 바깥쪽으로 벌려주면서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. 두 번째 운동으로 넘어갈게요. 무릎을 구부리고 골반 넓이보다 넓게 벌려주세요. 한쪽 다리를 안쪽으로 회전시켜주세요. 여덟 번 반복해주시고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. 운동을 진행하시면서 통증이 나타나거나 불편함이 나타나신다면 즉시 중단해주세요. 골반 움직임을 개선시켜 불균형을 완화시키는 운동이에요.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